어, 자 여러분, 저번에 그 케이들 니트 컨텐츠, 케이블 니트 컨텐츠 컨텐츠 올라갔었잖아요. 저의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셔서 아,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탈모 없어요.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 업로드가 그때 목요일에 됐나?
네.
어, 목요일에 올라가서 목요일 저녁부터 했으니까 삼 일 정도? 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구매해 줄 줄은 진짜 몰랐어요. 저는 뭐 여러분들이 맨날 뭐 일진들이나 <laughs> 그 재밌는 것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역시 한국 사람은 가성비가 좋은가 봐요. 아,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케이블 니트 그 영상에다 댓글 다신 분 있으면 확인하세요. 선물 받아가세요. 알겠죠? 어쨌든 그래서 그 니트 컨텐츠 할인 기간이 끝나고 깡씨한테 대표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형 뭐 잘 지내시죠? 이래서 어 그래 뭐 저번 주 봤는데 뭘 잘 지내냐 이렇게 얘기하다가 어 형 이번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던데요? 이래가지고 야 뭐 당연히 어 나도 패션 유튜버고 뭐 이렇게 뭐 내 구독자분들도 내가 말하는 거 잘 믿어주고 막 해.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깡이가 저한테 다 조심스럽게 제안을 하나 하더라고요. 형님 이번에 또 가디건 또 괜찮은 거 있는데 한번 이거 리뷰해 보시는 건 어때요? 해서 어 어디서 약을 팔아? 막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한번 그러면은 가디건 보고 한번 얘기할게 라고 얘기를 해서 니트가 왔어요. 어 이겁니다. 네, 제가 입은 거. 가디건이 왔는데 한번 또 꼼꼼하게 세밀하게 막 봤죠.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말도 안 되는 어떤 가격과 합리적이지 못한 높은 퀄리티. <laughs> 어, 이번에도 좀 잘 만들었네 해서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서 어떤 이런 컬러감이라든가 이런 핏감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제품을 받아, 받아봤어요. 안 좋은 제품은 아닌데 그렇게 썩 백 퍼센트 만족스럽진 않아요.
어.
그러면
나 안 했지. 아, 진짜 양심상. 만약 예를 들어 뭐 샤넬이야. 엄청 좋은 게 와도 그 내가 할인해줄 수 있는 가격? 이게 맞지가 않아. 디테일도 안 맞아. 그럼 안 했지. 하여튼 그래서 메르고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부클 가디건입니다. 카디건, 가디건 뭐 이렇게 많이 부르는데 저는 카디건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넌 가디건이라고 얘기하지.
가디건이 아무래도 입에 좀 붙죠.
어, 맞아. 사실 카디건, 가디건 똑같은 말인데 이제 이게 이제 부클 가디건이에요. 이 부클 이제 소재를 쓴 겁니다. 이 메르고 브랜드에서 자체적으로 개발을 했다고 해요. 면 팔십오 퍼센트랑 나일론 십오 퍼센트 이렇게 혼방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뭐 너 이거 알아? 이 소재? 부클?
최근에 좀 알게 됐는데 보이더라고요, 무신사에.
부클 소재가 사실 엄청 옛날부터 쓰던 거야. 완전 클래식한 원단이고 샤넬 같은 명품에서도 많이 썼던 그런 소재거든.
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되게 비싸. 비싼 원단이야. 어, 부클 자체가 비싼 거라서 대부분 부클 소재를 쓰면은 못해도 가격대 십만 원 이상대는 무조건 가격 측정이 되거든.
글이 여기는 지금 면을 썼잖아요. 원래도 이제 면을 쓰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그러니까 원래 부클 면을 쓰는 건데 이제 메르고 브랜드에서는 나일론을 섞었대. 나일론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내구성을 높였대. 그래서 섞었기 때문에 메르고 브랜드에서 뭐 자체 개발한 원단이라고 하더라고.
그러면 나일론을 섞은 이유가
응.
내구성 때문에.
네, 그러면은 나일론을 안 섞은 거랑 섞은 거랑 둘 중에 조금 더 가격대가 나가는 거는 순수 면 제품이 더 가격대가
음. 음. 그러겠지, 당연히. 어떻게 보면 십오 퍼센트는 딴 거 썼잖아. 그거 더 싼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대신에 좀 더 이거를 살린 거지, 내구성을.
네.
더 오래 입을 수 있는 거지.
음, 내구성이랑 그냥 가성비.
어, 그치. 가격을 내가 이따 얘기해 줄 텐데 부클 원단을 일단 썼는데 이 가격이 말이 안 돼. 그래, 십오 퍼센트 안 썼어? 그래도 더 싸. 가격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봐서 모르잖아요. 이걸 봐서 모르니까 좀 어떻게 설명해 주면 좋냐면 약간 수건 같은 느낌? 수건이나 아니면 뭐 비치 타월 같은 거.
저는 아까 만져봤을 때
음. 아, 진짜 만지고 다시 얘기해. 너 또 안 만져보고 얘기하는 걸 수도 있잖아.
아까, 아까, 아니, 아까, 아까 만져봤어요.
어, 만져, 아, 만져봤는데, 어.
저는 딱 그거 같았어요. 호텔 가면 있는 수건 있잖아요.
어. 아니, 그거랑 똑같아. 호텔 가면 있는 샤워 가운.
아, 어, 맞아요.
어, 그런, 그런 느낌. 응, 응.
아, 그냥 그걸로 옷 만들었나? 그냥 그 느낌.
맞아. 그래서 부클 소재가 또 풍성해 보이는 감이 있어. 그리고 봤을 때 그래도 좀 소재 때문에 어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 따뜻하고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어 따뜻해 이걸 입고 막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추천해드리는 거고 아마 여름에도 좀 뭔가 에어컨 엄청 틀잖아요? 그래서 추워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반팔 입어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심지어 저도 이제 반팔 안에 입고 있는데 하나도 안 까끌까끌거려요. 너도 입어봤잖아.
그냥 수건 그렇게 수건으로 옷 닦을 때 딱히 까끌거린다는 생각 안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물론 뭐 막 실크처럼 막, 막, 막 부드러워서 막 살 비비고 싶고 막 이거는 어 이거는 오바지만 니트나 텍스처가 좀 느껴지는 어떤 옷들을 입었을 때는 맨살에 좀 까끌거리는 게 있는데 요거는 진짜 맨살에 입어도 괜찮다라는 거.
부들부들한 느낌.
어쨌든 이런 지금 디테일들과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가격이 이제 제일 중요하겠죠. 정가는 팔만 오천 원입니다. 사실 이 정가도 제가 볼 때는 저렴하다고 생각해. 근데 여러분 집요하잖아. 또 아 뭐 백 퍼센트도 아닌데 뭐 십오 퍼센트 빠졌는데 이럴 수 있어도 그래도 한 구만 오천 원 정도에 팔아야 되는 건데 정가가 일단 팔만 오천 원이고 얼마 전까지 이제 할인되던 가격이 있었는데 육만 사천 원이었어요. 이제 끝나고 칠만 사천구백 원에 지금 팔고 있어요. 근데 요거를 제가 할인을 또 받아왔습니다. 제 쿠폰 제이제이유엔지 숫자 일을 입력하고 구매를 하면 오만 구천구백이십 원이에요. 진짜 저렴하지 않습니까? 저번에 케이블 니트가 사만 오천 원이었잖아요. 부클 소재를 썼고 단추 달려있죠? 그리고 또 카라도 있죠? 와, 이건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볼 때. 완전 이 브랜드는 무슨 뭐 유니세프도 아니고 이게 너무 싼 것 같아. 나도 그래서 오만 구천구백이십 원. 이십 원은 뭐야? 어.
저도 그건 궁금해요. 왜 그냥
나도, 나도 궁금해. 아, 근데 또 이게 제조사 입장에서 그 이십 원이 천 명이면은 이천 원이잖아. 아닌가?
이만 원?
아, 이만 원이. 아.
근데 <laughs> 이만 아 근데 근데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어, 이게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어.
뭐지, 삼 대 거짓말 해가지고 노인이 이제 죽어야 된다. 장사꾼이 밑지고 파는 판다. 이제 그 삼 대 거짓말.
아, 그치. 장사꾼이 그럴 순 없으니까.
아, 그래서 남긴 남
당연히 남기는 남지, 조금은. 어. 당연히 남지. 아, 남기지 않고 어떻게 뭔가 물건을 팔아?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십만 원 내가 벌 수 있는 거 오만 원 벌고 막 이러는 거지.
그냥 조금 적게 남긴다.
사실 어 진짜 마, 마진을 거의 안 남기고 일단 부클 원, 이 소재 이거 자체가 쓰면 비싸다니까. 물론 뭐 다른 데서도 뭐 부클 원단을 써서 싸게 파는 데도 있겠지만 아마 퀄리티가 이러, 이러진 않을 거야, 내가 볼 때는. 사실 저는 가격도 가격이고 가격이, 가격이 제일 중요하지만 저는 이 가디건 딱 보고 피디한테 말한 것처럼 내가 딱 그랬잖아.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어, 컬러감 너무 예쁘고 핏감 예뻤고.
맞아요.
그래서 저는 컬러감과 핏감 때문에 사실 이거를 먼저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 거기에 가격까지 괜찮으니까 <laughs> 이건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컬러 같은 것들이 이제 보면 색깔 빠지고 막 채도 어두운 거 이런 게 많은데 화사한 게 많아서 너무 좋았어요, 일단. 왜냐면 남자들도 벚꽃놀이에 가고 이러면은 그 죄다 깨재재한 막 컬러들 입고 가던가 아니면 완전 막 스트리트 막 자기의 감성에 젖어서 막 이런 거 많이 입는단 말이야. 여자분들은 벚꽃놀이 데이트 가서 사진을 찍으려고 얼마나 준비를 많이 하고 샤랄라하고 가겠어. 근데 남자가 개빡세게 막 감성 막 빈 이러고 와봐. 안 맞는단 말이야. 그럴 때 남자들도 좀 화사한 걸 입고 가줘야 돼요.
근데 그런 거 치고는 검은 색깔 입으셨잖아요.
어. 아 이거 이거?
네.
아 이건 이제 사람들이 검은색을 좋아하니까. 저번에 그린 입었는데 내 주변에서 아 좀 검정색 기본 컬러도 입고 좀 해주면 안 되냐. 알겠다 해서 검정색 입었지.
그래요. 근데 화사한 컬러를 입어라라고 하시는데 검은 색깔 입고 얘기하시니까.
응. 아, 자.
<laughs>
아, 바꿔 입을게요. 아, 바꿔 입고 가겠습니다. 아, 그러네. 자. <laughs> 아, 미안합니다. 제 말에 조금 오류가 있었네요. 네, 여러분들한테 어두침침한 거 입지 말라고 제가 어두침침하게 있었네요. 자, 이거 밝은색, 이것도 아이보리 컬러인데 이렇게 그냥 화사한 거 입고 가도 되잖아요. 사실 남자분들이 뭐가 그렇게 겁이 많은지 모르겠는데 진짜 남자가 좀 좀 파스텔 컬러나 좀 밝은 컬러를 잘 어울리면 이성분들이 진짜 좋아합니다. 여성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여자친구분들한테 진짜로. 하여튼 그래서 봄이 왔을 때는 이런 좀 컬러가 있는 것들을 한번 이번에는 좀 도전을 해보세요. 믿고 구매하셔서 한번 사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요게 디자인이 두 가지예요. 제가 이제 입고 있는 이거 카라가 있는 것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게 이제 부클 카라 가디건이고 요게 컬러가 아, 이거 갖고 와야겠네. 아, 이거 안 갖다 어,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서 컬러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아이보리, 베이지, 블랙, 블루, 그린 이렇게 다섯 가지예요. 컬러 괜찮지 않아요? 이게 블루나 그린 이런 것들이 진짜 봄이나 좀 날 따뜻할 때 입으면 진짜 괜찮거든요. 사이즈는 이제 medium, large, 엑스라지로 되어 있습니다. 코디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그냥 제가 지금 이렇게 뭐 입고 있는 슬랙스 있죠? 이렇게 슬랙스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되고 이런 거에다가 청바지 같은 거, 뭐 흑청이라든지 중청 그런 거 그냥 와이드 청바지 딱 입고 끝이에요. 코디가 되게 어렵지가 않아요. 남자분들이 그런 게 있어요. 잘 모르니까 아 이렇게 입어도 될까? 막 되게 어려워 많이 하잖아. 하나도 안 어렵습니다. 하나도. 마치 여자분들은 모르지만 남자들이 피씨방 가서 회원가입하는 거 하나도 안 어렵죠? 여성, 여성, 여자분들이 어려워한단 말이에요. <laughs> 아니요, 그 뷰티블, 뷰티블 봤거든.
아, 그래요?
아, 거기 누나 옆에 <laughs> 피씨방 가고 봤거든. 이게 그런 것처럼 이거 진짜 코디 어렵지 않아요. 내가 좀 깔끔하고 싶다? 그러면 슬랙스. 아, 오늘 좀 내가 캐주얼하고 그러고 싶다? 청바지. 무심하게 신경 쓴 느낌. 근데 이게 오만 구천구백이십 원에 살 수 있다는 거. 이때 사야 돼요. 일주일, 일주일입니다. 오늘부터 일주일. 놓치지 마세요. 꼭 맨날 이런 거 올려놓으면은 이제야 이걸 봤네. 항상 그래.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자, 두 번째는 이제 카라가 없는 부클 가디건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요렇게 카라가 없어졌어요. 아까랑 똑같은데 카라만 없어진 겁니다. 카라가 있는 거는 이제 좀 뭔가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죠. 왜냐면 부클 카라 가디건이 이제 와이드하게 떨어져서. 그걸 아까 얘기해야 되는 지금 얘기하고 있네. 그리고 컬러는 제가 입은 이제 레몬과 블루, 블랙, 이거 아이보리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아, 사이즈도 이제 medium, large, X-large로 있고요. 요거 또 오만 구천구백이십 원이고 똑같이 가격 동일해요. 아, 요거는 남자분들이 진짜 봄이면 무조건 입는 스타일의 가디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카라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중에 뭐 사야 되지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뭔가 방향을 주신다면.
음. 이거 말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내 말에 따라서 하나만 사면 어떡해? 아닌가? 아닙니다. 저는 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이런 생각, 저는 팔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정신 차려. 어.
아니, 그 질문을 다시 할게요.
아니 아니야. 내가 얘기해줄게. 그러니까 본인한테 맞게 설, 맞게 사시면 됩니다. 내가 좀 목이 굵다. 카라 있는 거 사시고요. 어, 내가 목이 굵지 않다. 카라 없는 거 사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완전 기본이라서 기본적인 거 좋아하시는 사람들 있잖아. 아, 나는 막 꾸미고 막 이런 거 좀 부담스러워. 그런 분들이 이 브이넥 사시면 되고, 아, 나는 조금 좀 더 꾸며, 꾸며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 하시면 카라 있는 거 사시면 돼요. 선택지가 두 개죠. 그러니까 원하시는 거 사시면 되고, 사실 제일 좋은 건 두 개 다 사는 게 제일 좋지. 옷은 여러 가지 디자인을 갖고 있을수록 더 활용도가 높습니다. 더 취향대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핵심 포인트가 저는 핏감, 실루엣, 핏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메르고 케이블 니트도 그렇고 이 가디건도 그렇고 어깨가 좀 넓어 보이게 잘 만들었어요. 이런 오버핏 가디건을 사면 기장도 길고 팔통도 커 막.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기 잡, 여기가 잡아줘요. 팔을. 보면 알겠지만. 여기는 좀 넉넉하거든요. 이게 저는 이 가디건의 장점이에요. 총장도 짧아요. 톰 브라운 가디건 같은 경우가 남자들이 제일 멋있는, 아, 멋있는 거만 선호하는 핏감의 가디건이라고 생각하거든.
명품
어, 약간 총장 짧고 팔 딱 붙고 그런 느낌이어서 딱 입자마자 팔이 싹 감겨서 어? 이거 너무 좋은데? 라고 생각을 했고, 총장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 다 빼도 한 요 정도고, 이거를 바지 안에 넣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넣어도 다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짧기 때문에 이렇게도 들어가지거든요. 이상하냐? 방금?
아니, 괜찮아요.
잘 들어갔어? 어, 또 이거 뭐 이상하게 들어가면 이상하다고 할까 봐. 또 기장도 짧기 때문에 다리도 길어 보여. 제가 말했지만.
단추를 뭐 몇 개나 어떻게 채워야 되나 그런 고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정답은 없는데 기본적으로 가, 가디건 입을 때 맨 끝에 하나 풀지. 이제 여기, 여기, 여긴, 여긴 풀어야지. 기본적으로 하나 풀고 그다음 뭐 위에 하나 풀고 이러는데 밑에 하나 푸는 건 다 공통적인 것 같고, 나는 위에 다 잠그는 편이야.
카라 가디건은 제일 위에를 풀기도 하고 풀기도 하고.
응. 맞지? 내가 좀 더 정돈되고 깔끔한 느낌으로 입고 싶으면 담그면 되고, 부드럽게 보이고 싶다? 그럼 풀면 되지. 근데 밑에는 하나 무조건 푸는 게 제일 정석입니다. 근데 컬러 있는 가디건 입을 때 안에 제발 뭐 프린팅이나 막 글씨 써져 있는 거 안 입었으면 좋겠고.
형님 그거 한번만 풀어주세요.
어? 어? 어, 풀어.
아, 이거? 아, 요건 이제 아, 검정색으로 입고 아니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고 싶으면 약간 센스 있게, 그러니까 만약에 레몬 컬러 입었을 때 비슷한 컬러가 여기 있으면 아니, 어디 가서 이렇게 벗을 때 센스 있어 보이지. 저의 생각. 또 뭐 궁금한 거 있어?
하늘 색깔 있잖아요.
이거?
청바지를 입었을 때 어떻게
음. 아, 그러니까 청바지에 이걸 입으면 이거보다 연한 거 입으면 이상하지. 이거가 짙은 컬러, 그러니까 중청 정도만 돼도 입어주면 예쁠 거고, 어쨌든 또 여러분들이 <laughs> 돈이 되는, 여러분의 득이 되는 제품 갖고 왔으니까요. 구매하시면 좋을 거예요. 제가 그때도 선전포고했죠. 무조건 그 여러분의 도움되는 거를 가지고 오겠다. 또 할까? 이벤트? 한 명? 아, 두 명 하자. 두 개니까. 제가 이 영상에서 말한 어떤 말들 중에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저 와닿았다. 그것도 이상한 거 쓰려나? <laughs> 그럼 남겨주시면 두 분을 뽑아서 선물을 드릴 테니까요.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뭐, 끝. 아, 이런 거, 아, 어. 아, 끝. 안녕.